작업 1번을 보면은 normal.botm의 표준 스타일을 자, 프로젝트 1 docx 문서로 복사하여 기존 표준 스타일을 덮었습니다. 라고 되어 있죠. 이 말은 뭐냐 하면 normal.botm에 들어있는 표준 스타일을 갖다가 현재 문서의 스타일로 복사를 해오라는 거죠. 이거는 자, 스타일에 관련된 내용이죠. 스타일에 관련된 내용이니까 홈 탭에 보면은 스타일 그룹이 있죠. 스타일 그룹. 홈 탭에 스타일 그룹이 있습니다. 스타일 그룹에 첫 번째 거 여기 첫 번째 거가 아니고 여기 홈 탭에 스타일 그룹에 요 단추를 눌러주고 들어가면은 스타일 창이 열리죠. 스타일 창을 열어주고 그 다음에 스타일 창의 밑에 왼쪽 밑에 보면은 세 개의 그 아이콘이 보이죠. 첫 번째 거는 새 스타일이고 두 번째 거는 스타일 검사기고 세 번째 거는 스타일 관리. 자, 스타일 관리로 갈게요. 스타일 창에 들어가서 스타일 관리에 들어가 주시면은 이렇게 스타일 관리 창이 나오죠. 스타일 관리에서 어디로 가시면 되냐면 바로 그러니까 다른 문서에 있는 스타일을 가져오는 거니까 뭐가 될까요? 스타일 관리에 가져오기 내보내기가 되겠죠. 스타일 관리에 가져오기 내보내기로 가셔서 원본은 이제 프로젝트라고 되어 있고, 그죠? 왼쪽에 원본은 프로젝트 1이고 오른쪽에 원본은 노멀. 자, 노멀의 표준을 갖다가 선택하는 거죠. 노멀의 그러니까 여기 가져오기 내보내기 들어가면은 요 창이 자동으로 나와요. 여기서 오른쪽에 원본 노멀에서 표준을 선택하고 보니까 이 단추가 살아났죠. 세 개가. 아까 죽어 있었는데, 그죠? 여기가 죽어 있었는데 살아났어요. 그럼 표준을 선택하고 복사 버튼을 눌러주면 되겠죠. 그럼 얘가 요 노멀의 그 표준 스타일이 어디로 가는 거냐면 바로 프로젝트 1으로 가는 거죠. 그죠? 복사 버튼을 눌러주세요. 눌러주시면 이런 창이 나올 거예요. 기존의 스타일 항목 표준을 덮어 쓰시겠습니까? 라고 물으면 얘를 누르면 되겠죠. 얘 누르고 닫기 누르면 끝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다른 문서에 있는 스타일을 갖다가 현재 문서로 이제 가져올 수가 있는 거죠. 표준을 스타일 기준으로 하고 음영은 주황 강조 2 25% 더 어둡게로 적용하여 강조 단락이라는 이름의 새 스타일을 만듭니다. 라고 되어 있죠. 단락은 오른쪽 정렬이 되도록 합니다.
라고 되어 있는 거죠. 자, 이번에는 이제 스타일 관리가 아니고 뭐요? 스타일 창을 열어놓은 상태에서 뭡니까? 새 스타일이죠. 스타일 창에서 새 스타일 들어가서 스타일의 이름은 뭐요? 일단은 강조 단락. 스타일의 이름은 강조 단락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스타일 기준은 표준으로 하는 거고, 그죠? 표준으로 이미 되어 있죠. 그리고 음영은 일단 그 주황 강조 6, 주황 강조 2 25% 더 어둡게로 적용하는 거고, 이거는 뭘로 하셔야 될까요? 이거는 자, 여기 보면 서식 단추가 보이죠? 서식에서 새 스타일 만들기 요 창의 그 왼쪽 밑에 보면은 서식 있어. 서식으로 들어가서 테두리로 가세요. 테두리. 서식의 테두리로 들어가서 음영이 있어요. 음영에 채우기 색 없음이라 되어 있는데 이걸 갖다가 뭐라고 되어 있죠, 거기? 주황 강조 2 25% 더 어둡게 이거죠. 주황 강조 2고 그 밑에가 주황 강조 2 80% 더 밝게. 이 찾다 보면 이제 주황 강조 2 25% 더 어둡게 음영이, 그래서 채우기에서 적용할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확인 누르고, 확인 누른 다음에 서식에 이제 그 다음에 단락이 되는 거죠. 단락에 들어가셔서 서식의 단락으로 들어가서 맞춤에 오른쪽 맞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단락에 일반에서 맞춤, 오른쪽 맞춤을 하시고요. 확인 누르고, 혹은 여기서 하셔도 되겠죠. 간편하게 오른쪽 맞춤 이렇게 하시고 확인 누르시면은 이제 그 강조 단락이라는 이름의 새로운 그 스타일이 만들어졌죠. 그죠? 그게 작업 2번이고, 작업 3번을 보시죠. 작업 3번은 문서에서 처음으로 보인 달맞이라는 글자가 여기 있죠. 달맞이라는 글자에 대해서 색인 항목으로 추가하는 거죠. 일단 요 달맞이라는 글자에 갖다가 색인 항목으로 추가하기 위해서는 먼저 달맞이를 먼저 잡아주면 되겠죠. 달맞이를 블록을 잡아주고, 그 다음에 참조 탭에 항목 표시로 가시면 되겠죠. 항목 표시. 참조 탭에 항목 표시 들어가셔서 나왔죠. 여기서 이제 색인 항목으로 추가하는 거니까 이제 표시 또는 모두 표시 눌러주면 되겠죠? 그래서 표시 누를게요. 표시 누르고 닫기 눌러주면 되는 거죠. 그죠? 이게 색인을 추가한 거고, 그 다음에 작업 4번은 이어지는 내용이죠. 포함된 모든 색인 항목이 표시가 되도록 색인을 업데이트합니다 라고 되어 있죠. 또 여기 마지막 문서 마지막에 보면은 색인이 이렇게 있죠. 색인 있고 지금 현재는 아까 좀 전에 추가한 색인은 당연히 안 보이죠. 지금 자동으로 추가 안 되니까. 그래서 뭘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바로 색인을 갖다가 업데이트를 해주셔야 되겠죠. 스타일 창을 일단 닫고 색인을 클릭한 다음에 뭘 해주는 거예요? 참조 탭에 색인 그룹에 색인 업데이트를 해주시면은 이렇게 달맞이라는 색인이 추가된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우리 이제 문서를 편집하다 보면 언제든지 이제 색인 항목을 계속 추가할 수가 있는 거니까 하다 보면은 색인 항목을 추가한 다음에 기존의 색인을 갖다가 이제 항상 업데이트를 해줘서 문서 본문의 색인 항목하고 여기 이제 색인하고 항상 일치하도록 해주시면 되겠고, 요게 3번, 4번 해보셨고, 현재 색 설정에 따라서 링크 강조라는 이름의 사용자 지정 색을 만듭니다 라고 되어 있죠. 하이퍼링크 테마색은 녹색 강조 6 50% 더 어둡게로 변경합니다 라고 되어 있죠. 요거는 이제 테마색을 새로 만들라는 얘기죠. 테마색. 이거는 디자인 탭으로 가보면은 테마색이 있어요. 디자인 탭에 색이 있고요. 색에 들어가서 사용자 지정을 들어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사용자 지정에 들어가면 새 테마색 만들기라는 창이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이름은 뭐가 될까요? 나온 대로 한다면은 링크 강조로 하고, 그 다음에 하이퍼링크 테마색을 갖다가 바꿔주면 되겠죠. 하이퍼링크 테마색이 지금 요거로 돼 있죠. 요걸 갖다가 바꿔준, 여기서 이제 뭘로? 녹색 강조 6 50% 더 어둡게. 그러니까 녹색이니까 테마색의 녹색 강조 6이고 50% 더 어둡게니까 여기쯤이 되겠죠. 여기 녹색 강조 6, 제일 밑에 있는 녹색 강조 6이 되겠네요. 녹색 강조 6 50% 더 어둡게가 이제 하이퍼링크 색깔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저장을 눌러주면은 이제 링크 강조라는 이름의 새로운 테마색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렇죠? 여기 보면 링크 강조라는 색깔이 만들어졌어요.
검토 탭에 보면은 편집 제한이라고 있습니다. 검토 탭에 편집 제한 혹은 개발 도구 탭에 편집 제한, 둘 다 똑같은 거죠. 검토의 편집 제한 혹은 개발 도구 탭에 편집 제한, 둘 다 괜찮아요. 들어가서 이제 편집 제한을 들어가니까 오른쪽에 편집 제한 그 패널이 열렸고요. 여기서 일단은 서식을 제한하는 거니까 1번 서식 제한에서 요거 체크해 주셔야 되겠죠. 서식을 선택한 스타일로 제한한다 나왔고요. 이거 체크해주고, 그 다음에 서식을 제한하여 스타일을 수정하거나 다른 서식으로 변경하지 않도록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설정 점점점 보이시죠? 설정 점점점 여길 들어가 보면은 바로 요 내용이 나오죠. 서식 제한이 나오고 바로 요 내용, 바로 거기 문제에서 나온 테마나 구성표가 변경되지 않도록 하고 문서 보호를 적용하지 않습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바로 이거죠. 서식 제한에서 이제 요거 테마 또는 구성표 전환 차단, 이걸 체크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해주면 이제 테마 또는 구성표 전환을 하지 못하도록 한다 이거죠. 이렇게 하고 요 내용 제한이 되면서 문서가 보호가 되는 거죠. 확인 누르고 이제 이 문서에 허용되지 않는 서식이나 스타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죠. 이거는 예 누르시면 지워지는 거죠. 예 누르시면 되겠고, 그죠? 적용 시작은 하지 않습니다. 여기까지만 설정하고 적용 시작은 하지 말라고 되어 있죠. 3번 적용 시작에서 예 문서 보호를 적용합니다를 누르면 돼야 안 돼요? 안 되겠죠. 여기까지만 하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하고 편집 제한 창을 갖다가 패널을 닫아주세요. 그럼 된 거죠? 이게 작업 6번. 요게.